안녕. 지금은 새벽 4시 7분. 마카롱을 사러 가기 위해 5시에 나가야 됩니다. 일단 양치질을 해주고 올 건데요. 일단 앞머리부터 고정시킬게요. 저는 그럼 양치질을 하고 올게요. 얼굴 다 씻고 렌즈도 끼고 왔어요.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. 이 영상은 다른 영상이랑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요. 화장법은 단지 새벽에 준비하는 그게 특별한 겁니다. 왜 이렇게 일찍 준비하냐? 거기가 저희 집에서 지하철로 1시간이 좀 넘는 거리에 있어요. 근데 거기 매진이 되게 빨리 된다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새벽에 가서 줄을 서야 살 수 있다고 해서 가는 거예요. 지금 지하철도 없어서 택시를 타고 가려고요. 택시비는 한 28,000원인가? 예상 가격이 그래요. 요즘 어성초 앰플이랑 같이 쓰고 있는 크림인데 어성초 크림이에요. 헤이네이처. 요즘 이거 두 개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마무리감도 제가 딱 좋아하는 마무리감이고 제가 마무리가 되게 무겁고 답답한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딱 적당해요. 발림성도 되게 좋아요. 부드럽게 발려요. 그리고 마무리는 되게 쫀쫀한 느낌? 이거 어제 스트리밍 할 때 잘라서 만든 거예요. 얜 하트고 얜 구름 모양이에요. 구름 안 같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오늘 립밤은 이니스프리 립밤 바를게요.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어떨지. 발림성은 같은 라인의 슬링핑 팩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꿀을 발라놓은 느낌? 입술에 꿀을 발라놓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립밤을 발라주고 새벽부터 화장을 해서 피부가 숨을 못 쉴 것 같긴 하지만 쪽팔린 거 뭐였나요? 너무 못생겼어요.
그래서 가볍게 피부랑 눈썹만 하고 나갈 거예요. 제가 마스크를 써도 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마스크를 쓰는 거를 되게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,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얼굴을 가릴 거면 여기까지 가리는 거 상관은 안 하겠는데 턱만 가린 애들 있잖아요. 이해가 안 갑니다. 파우더 처리는 눈썹만 해줄게요. 요즘 앞머리를 계속 까고 다니고 있어서 눈썹은 되게 신경 써주고 있어요. 눈썹은 잘 그리려고 해도 잘 그려지지 않는 게 눈썹인 것 같아요. 애초에 양쪽 눈썹 모양이 달라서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. 확실히 새벽에 찍는 건 처음이긴 하지만 좋은 게 뭐냐면 비행기가 안 지나간다는 거예요. 제가 찍는 시간대가 아침이면 7시, 8시, 7시 반? 그 정도고 주말이면 한두 시 그쯤인데 비행기가 수도 진짜 10분에 한 3대씩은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차 타고 30분만 가면 인천이고 진짜 차 타고 20분? 그 정도, 25분? 그 정도만 가도 김포공항이라 더 그런 것 같아요. 눈썹은 이 정도면 되겠죠? 안 찝어주면 속상하니까. 머리는 헬스장에서 감고 와서 안 감을 거예요. 볼터치를 안 해도 되겠죠? 립밤을 안 지워주고 일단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옷도 입고 고데기도 하고 왔어요. 지금은 5시가 되기 10분 전인데 저는 지금 입술에 틴트를 발라줄 거예요. 입술이 완전 탱글탱글거려요. 이 립밤이 좀 제가 꿀을 바른 것 같다 했잖아요. 그 정도로 약간 이렇게 하면 약간 끈적거리긴 하는데 그게 보습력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기분 나쁜 끈적거림은 아닙니다. 오늘은 볼터치를 안 발랐기 때문에 이렇게 입술에만 포인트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새벽에 하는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났고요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만 꼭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보고 싶은 영상이나 피드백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